찬송가 이백칠십사 장 나 행한 것 죄뿐이니 함께 찬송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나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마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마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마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찬양을 드립니다. 죄 많은 우리의 삶 가운데 또한 죄악 가운데 있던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는 주님, 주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는 주님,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는, 정결케 하여 주시는 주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불순종을 변화시켜 순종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변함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이십팔 장의 말씀입니다. 이십팔 장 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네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네 머리 위에 하늘은 놋이 되고 네 아래의 땅은 철이 될 것이며
여호와께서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네 땅에 내리시리니 그것들이 하늘에서 네 위에 내려 마침내 너를 멸하리라.
여호와께서 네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네가 그들을 치러 한 길로 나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네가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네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들을 쫓아줄 자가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애굽의 종기와 치질과 괴혈병과 피부병으로 너를 치시리니 네가 치유받지 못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너를 미치는 것과 눈 머는 것과 정신병으로 치시리니
맹인이 어두운 데에서 더듬는 것과 같이 네가 백주에도 더듬고 네 길이 형통하지 못하며 항상 압제와 노략을 당할 뿐이리니 너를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며
네가 여자와 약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그 여자와 같이 동침할 것이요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포도원을 심었으나 네가 그 열매를 따지 못할 것이며
네 소를 네 목전에서 잡았으나 네가 먹지 못할 것이며 네 나귀를 네 목전에서 빼앗겨도 도로 찾지 못할 것이며 네 양을 원수에게 빼앗을 것이나 너를 도와줄 자가 없을 것이며
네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고 종일 생각하고 찾음으로 눈이 피곤하여지나 네 손에 힘이 없을 것이며
네 토지 소산과 네 수고로 얻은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받을, 학대를 받을 뿐이리니.
이러므로 네 눈에 보이는 일로 말미암아 네가 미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네 무릎과 다리를 쳐서 고치지 못할 심할 종기를 생기게 하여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이르게 하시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에 대한 엄중한 경고와 또 심판에 관한 내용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을 어기면 임할 저주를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앞의 내용은, 기록된 내용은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을 한다면 복을 주실 것이라고 선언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율법의 불순종에 대한 결과로 오는 재앙에 대해 모세는 선언하기 시작합니다. 본문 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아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것, 하나님께서 명하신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해 저주가 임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배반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언약을 파기하는 자에 대하여는 자비가 없는 일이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언약하시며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때에 임하는 저주의 목록은 축복의 목록보다 약 네 배 정도가 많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고 또 주의해야 한다는 것을 본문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순종에 대한 부정적인 결과들을 강조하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결코 잊지 않게 하려 하십니다. 따라서 저주에 대한 말씀이 두렵고 불편한 것은 사실이지만 때로는 불행한 일들이 우리에게 더 큰 교훈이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긴 경고와 저주의 말씀이 기록된 것입니다. 순종에 대한 복만 있다면 하나님이 주신 복에 대한 것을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모든 일이 형통할 때에는 오히려 교만하여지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불순종할 수 있지만 어려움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붙들고 나아갈 수 있게 되고 가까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불순종에 대한 결과로서 저주와 재앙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이고 오늘날 우리로 하여금 더욱이 경각심을 갖고 살아갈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불순종한 결과들에 대해 구체적으로 경고하셨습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아멘. 악을 행하여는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잊어버리는 자들에 대하여는 하나님께서는 저주와 또 혼란과 책망을 내려서 망하게 하시고 염병으로 멸하게 하시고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치셔서 진멸할 것이라고 말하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끔찍한 저주는 사람뿐만 아니라 농작물에게도 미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염병과 한재와 풍재 역시 육체는 물론 삶의 전 영역, 영역에서 미칠 재난들입니다. 언약의 땅에서 진멸될 때까지 쏟아지는 저주는 멈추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저주의 내용은 순종했다면 축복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불순종에 대한 이 저주는 우리의 일상과 몸과 재산과 길과 자녀 등의 삶의 모든 부분에 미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삶의 모든 부분에 복이 임한다고 하셨던 것처럼 불순종할 때에는 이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주는 창조주, 구속주 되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또 그의 통치와 보호를 거부하고 하나님을 싫어하고 하나님께서 싫어하고 금지하시는 이 악을 행할 경우에 쏟아지게 됩니다. 누군가 하나님을 잊고 자신이 누구인지 잊은 채 살아가고 있다면 속히 깨닫고 돌아오게 해야 합니다. 최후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속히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저주 가운데 가장 마지막에 선포되는 재앙은 압제입니다. 삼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네 토지 소산과 네 수고로 얻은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리니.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다면 더 이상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돌보시거나 보호하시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의 보호자이신 하나님은 불순종한 이스라엘을 버리실 것이며 또 결국 보호자가 없는 이스라엘은 전쟁에 패배하여 이방인의 포로가 되고 가정과 재산, 건강을 모두 잃고 정신병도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저주를 받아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자유와 안식을 상실하는 것보다 더 큰 상실은 하나님을 상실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 겪게 되는 비참함 그리고 저주에 관한 두려움의 말씀입니다. 또한 우리에게도 주시는 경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만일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율법에 불순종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성읍과 들, 농작물과 가축에 대해 저주를 내리실 것입니다. 모든 일에 저주와 혼란과 질병과 재앙이 임하고 전쟁에서 패배하고 땅에서 쫓겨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가진 모든 소유물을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불순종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처럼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 이러한 저주와 재앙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에 대한 결과로서 저주와 또 재앙이 임하게 된다고 말씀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율법에 불순종하지 않음으로써 반드시 치러야 할 대가인 것입니다. 불순종은 저주와 재앙을 가져오지만 순종은 축복과 평안을 가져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라도 하나님을 붙들므로 순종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저주는 죄에 대한 대가이며 하나님을 항상 붙들어야 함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살펴본 순종에 대한 복의 내용과 오늘 본문으로 기록된 불순종의 저주의 대조적인 목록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기억하고 죄 가운데서는 절대 타협하지 말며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순종할 것을 선택하라는 강력한 교훈을 전해줍니다. 저주의 끔찍함보다 불순종의 심각성을 새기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과 복을 주시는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그러므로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절대적인 순종을 새롭게 다짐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그분의 말씀에 전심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며, 그러할 때에 우리의 가정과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간구하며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고 또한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순종할 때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불순종할 때에 저주로 임한다는 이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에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돌이키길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기억하며 오직 주님의 말씀만 붙잡고 나아갈 때에 복된 인생이 되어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을 기억하며 그 언약을 절대 파기하지 않고 주님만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연약한 많은 성도님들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셔서 치료의 은혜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며 농해교회 건축과 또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여러 많은 기도의 제목도 붙들어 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주님만을 붙들고 온전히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모든 놀라운 일들을 온전히 바라보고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순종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그 축복된 삶을 누릴 수 있는 목록이었다면 오늘은 이 불순종으로 인하여 임하게 될 재앙과 저주에 대한 목록들을 말씀해 주심으로써 그 죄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의 우주를 돌이키기 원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만 온전히 붙들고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생명과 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너무나도 하나님 아버지, 이 불순종에 대한 목록들로 인하여 두려움이 엄습함이 있으니 하나님, 우리가 다시금 경각심을 갖고 주님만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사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과 경고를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며 또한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은혜에 감사를 드리며 오늘은 또한 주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에 저주가 임하고 그러한 경고의 말씀에도 감사하며 주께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것을 기억하며 오직 주님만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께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며 또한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주는 죄에 대한 대가이며 항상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그 붙잡을, 붙잡아 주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